LG전자 그램 16코어 i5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LG그램 16코어 i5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3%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39만원인데 상시 할인 무려 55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카드 할인 45만 8천원까지 받으면 단돈 138만 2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00만 8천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디스플레이입니다. 16인치 대화면에 WQXGA 2560 1600 해상도가 적용되어 더 넓은 작업 공간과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최대 144Hz의 고주사율과 VRR 가변 주사율 기술이 적용되어 영화 감상이나 게임 시 더욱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주죠. 게다가 눈부심을 줄여주는 anti-glare 패널과 높아진 밝기 400니트 덕분에 실내외 어디서든 편안하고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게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누구나 그램 시리즈를 떠올리면 생각나는 가벼운 무게입니다. 1kg대로 가뿐하게 16인치 대화면임에도 휴대가 아주 편리합니다. 게다가 마그네슘 합금 바디를 사용하여 내구성은 놓치지 않고 무게는 최소화했죠. 어디서든 간편히 꺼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얇은 두께까지 갖췄습니다. 마지막 최신 성능입니다. 인텔 13세대 코어 i5 프로세서 탑재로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온라인 강의, 게이밍까지 다방면에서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최대 12코어 구성과 최대 16thread, clock 4.6GHz로 멀티태스킹은 물론 전문 프로그램도 거뜬히 구동할 수 있죠. 에보 플랫폼 인증으로 전력 효율과 이동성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LG그램 16코어 i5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16인치 대화면에 높은 해상도를 원하시면 그냥 이거 사세요. 144Hz 고주사율로 게임과 영화 감상 시에 빠른 액션 화면도 부드럽게 전환해주는데 선명도가 미쳤더라고요. 빛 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더 밝아진 400니트 밝기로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램 다운 얇고 가벼운 1kg의 가벼움 미쳤습니다. 여전히 가벼운 그램으로 언제 어디서든 가벼운 그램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외부 출장, 여행을 가서도 부담없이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는데요. 특히 카페에 가서 영상 작업, 문서 작업을 하기에도 너무 좋습니다. 대용량 배터리로 인해 콘센트가 없이도 오랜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단단한 마그네슘 합금 소재로 설계돼서 걱정 없이 어디서든 휴대가 가능해요. 이거 사용하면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픽 작업, 쌉 가능입니다. 인텔 13세대 코어 i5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고 에보 플랫폼 인증을 받아 빠른 부팅과 우수한 전력 효율을 자랑합니다. 덕분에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하거나 영상 편집 등의 고사양 작업을 수행해도 안정적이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이렇게 강력한 성능이 탑재되었음에도 전체적인 무게와 두께는 거의 늘어나지 않았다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이상으로 LG그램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LG그램 16코어 i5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LG그램 16코어 i5를 23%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